Good. 웅이야. 도망못까지. 헉! 어? 짜잔. 안녕하세요. 벡스마스터예요. 오늘은 요즘 벡스가 꼭 들어야 하는 룬과 초반에 잘 풀렸을 때 게임을 굴려서 끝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룬은 요즘 감정과 불운의 마순 팔깨달음을 고정으로 들어주고 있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영감 쪽 비스켓 룬이나 주문자결도 좋은 룬이지만 영겁이 지팡이를 올리는 성장형 메이지들에 비해 벡스는 후반이 굉장히 불안한 챔피언이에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 부분을 깨달음 룬이 많이 보완해주고 체감도 굉장히 많이 돼서 요즘은 이 룬을 고정으로 들어주고 있어요. 깨달음 꼭 드셔야 해요. 상대 자르반이니까 초반 갱방지 와드해주고. 아? 클레드 형? 그거 아닌 것 같은데. 플래시까지? 에바야. 아?
퍼스트 블러드.
빅토르 에바야. 클레드 형이 overplay 하긴 했지만 빅토르도 경험치를 많이 놓치고 체력 상황도 좋지 않아요. 거기에 자르반형 동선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미드에서 주도권을 꽉 잡아줄 거예요. 빅토르 형이 그부형의 압박 때문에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. 이럴 때 딜교 한번 해주고. 어? 레이저를 못 맞춰? 형 빅토르 하수구나. 대포 먹으려 하면 죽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당했습니다.
이런 초반 킬각은 상대가 플래시를 썼을 때 패시브 데미지까지 계산해주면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즘 미드라인에서 솔킬이 가치가 많이 내려갔지만 이렇게 일방적으로 플래시를 빼고 선육렙까지 가져가게 되면 한 번 더 킬각을 노려볼 수 있어요. 마침 라칸형도 노플인 걸 확인하고 미드로 와줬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이러면 미드는 끝나버렸죠.
어? 빅토르 형 완전 말려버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빅토르 형 입장에선 초반에 솔킬과 플래시 빠지는 걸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. 초반 라인전 구도가 말리면서 연쇄로 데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미드가 없으니까 전령은 공짜인 것 같아서 bottom으로 한번 뛰어줄게요. 어? 이지영 비전 아쉬운데. 베이가 형 먹어. 어? 내가 먹을게. 지금처럼 초반부터 잘 풀렸을 때는 라인 클리어를 빨리 해주고 상대 미니맵에서 없어지면서 압박해주는 거예요. 라인 또 지워주고 bottom moving 해주면 빅토르는 못 가고 저만 갈 수 있어요. 어? 아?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말이 되나. 베이가 형의 안 좋은 플레이와 이즈형의 좋은 반응 때문에 한번 미끄러져 버렸어요. 베이가 형의 챔피언 숙련도가 안 좋은 걸 확인했으니 bottom보단 mid top 쪽에서 상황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어요. 포탑골드 먹어준 다음 용시야 먼저 잡아줄 거예요. 어? 이지형 시야를 잘 생각해야지. 라칸형 연계 너무 깔끔했다. Good. 이러면 용도 우리 거죠. 빅토르 형이 부여왕을 올려줬어요. 상대가 부여왕을 들었을 때 꿀팁은 라인에 스킬을 써줘서 루덴으로 벗겨주는 거예요. 이러면 굳이 스킬을 안 맞춰도 부여왕을 벗길 수 있어요. 댕꿀! 십오 분 두 번째 전령 타이밍이에요. 저랑 라칸형 클레드 형이 전령으로 달리고 있는데 bottom의 유미가 보이자마자 클레드 형이 확실하게 열어줬어요. 너무 좋았다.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헉! 저거까지 될 것 같은데? 아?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상대팀은 서폿이 유미기 때문에 합류 싸움에 좋지 않아요. 유미가 bottom에 있는 동안 숫자 싸움에서 유리한 한타를 계속 열어주는 거예요.
베이가 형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맞는 거야? 아,
적 더블 킬.
숙련도 진짜 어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 타임이 됐기 때문에 아까 먹은 두 번째 전령을 미드에 풀어주고 용 쪽으로 움직여줄게요. 용은 안전하게 먹었고. 아, 이걸 텔을 탄다고? 베이가 형 에반데. 아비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타 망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클레드 형 믿고 있었다고! 베이가 형의 안 좋은 텔포가 상대팀이 한타를 걸 수 있는 근거가 됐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방금처럼 텔레포트의 유무가 한타의 근거가 되는 상황이 굉장히 자주 나와요. 점화를 들고 있는 리븐 형이 bottom에 보였죠? 이럴 때 상대 정글로 들어가서 열어주면 숫자 싸움에서 이득을 볼 수 있어요. Good. 용이야. 도망못까지. 컷! 아, 이즈형이 미드에 있었어야지. 이것처럼 텔레포트 없이 사이드에 가 있거나 불리한 상황에서 일삼일을 해버리면 강제로 열리게 되는 거예요. 이러면 바로 먹고 끝낼 수 있겠다. Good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Carry.